왜 이런 게 길에 떨어져? 어우, 묵직한데.
출동이다 나타났다.
저기요, 저 혹시 불 좀 빌려주실 수?
예.
다이오겐!
위키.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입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제품의 설계이긴 했지만요. 그것을 절대적인 가성비와 깔끔한 마감으로 찍어 누를 정도의 힘이 있었던 올해의 신작, Shohoriku 골드라이탄. 원작을 기억하시는 연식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물론이고 이 로봇을 처음 보는 유저들까지도 쉽게 빠져들 수 있을 정도로 귀여운 디자인, 심플한 설계, 그리고 현실의 고급 라이터를 떠올리게 하는 디자인, 변신과 묵직함까지 해서 많은 분들의 관심을 사로잡았던 바 있습니다. 자, 근데 피규어는 collectible은 역시 라인업이 중요하죠. 골드라이탄의 차기작, Shohoriku 스코프 라이탄이 등장했습니다. 여전한 무게감에 귀여움은 up. 그리고 더더더더더더더 심플해져서 너무 심플해진 것 같기도 하지만요. 아무튼 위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키. 자, 제품의 패키지는 이렇게 정면에서 사이고킨, 뭔가 쌓아 올리는, 만드는 합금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스코프라이탄 이미지에 투명창으로 살짝 보이는 파츠들, 위로는 로고와 번쩍이는 이미지, 측면으로 로고들의 뒷면으로 제품의 특징, 풀 변형이 가능하다, 마그네틱으로 조작하는 LED light up gimmick 등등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dual 합금 기능적인 클로까지는 좀 오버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패키지를 열어보면요. 플라스틱 blister에 일단 매뉴얼, 조립하는 법 등등 보실 수 있고, blister 안쪽으로 묵직한 메탈 바디, 메탈 커버, 스코프라이탄의 다리 parts, 팔 parts의 하박과 상박, 배터리 박스, 그리고 골드라이탄의 호환이 가능한 신조 사사케 parts에다가 작은 플라스틱 러너가 앙증맞게 3개 들어있습니다. 사실 조립 모델이라는 게 조금 민망한, 오히려 웬만한 완성품보다도 더 쉽게 완성할 수 있었던 제품입니다. 바디의 얼굴과 눈 부분을 먼저 조립을 해주고요. 이 부분을 밀어서 열어보면은 안쪽에 빈 공간이 있습니다. 먼저 이 배터리 박스에 배터리를 넣고 커버를 닫아준 다음 이쪽 홈에 맞춰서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보이는 사지의 관절들, 이걸 쭉 밖으로 돌려서, 아이고 손, 이쪽으로 이 팔의 상박 길이 늘려서 하박을 연결해줍니다. 다음 반대편도 상박에 하박을 연결해주고요. 다리는 쭉 펴서 관절 위치를 맞춰주고 반대쪽도 쭉 펴서 맞춰주고, 그리고 사지를 팔을 연결한다 연결한다, 그리고 다리를 끼워준다 끼워준다. 네, 그리고 커버를 다시 닫아주고요. 헤드는 뾰로롱 열어주면은 스코프라이탄 로봇 형태 완성입니다. 제품의 사이즈는요, 350mm 캔과 비교하면 이렇게, 건프라 HG와 비교하면 살짝 큰 정도이긴 한데 디자인이 워낙 심플해서 크다는 체감이 그렇게 오진 않습니다. 전체적인 외형은요, 그야말로 심플 그 자체입니다. 근데 나름 메카닉 디자이너 카와모리 쇼지의 디자인이라고 하죠.
헤드와 바디의 일체형 디자인에 팔다리 디자인 등등은 사실상 변형을 위한 최소한의 모양새 정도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그것을 오히려 시간이 꽤 지난 지금 시점에서 이렇게 볼 때 뭔가 클래식함? 이 클래식함에 대한 점수가 꽤 붙어서 어쩌면 일부 유니크한 취향분들께는 주인공 골드라이탄보다 이쪽이 더 마음에 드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어요. 뭐 적어도 귀여움에 있어서는 인정 아닌가 싶은 모습이고요. 다만 원 디자인이 이런 것이고 그렇다고 대충 만들진 않았습니다. 얼굴을 보시면 메탈릭 블루에다가 눈은 클리어 파츠에 패턴까지 해서 꽤 신경 쓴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것은 다른 제품, 연식이 차이가 나긴 하지만 무려 완성품 초합금 시리즈보다 더 디테일한 부분입니다. 뭐 그쪽이 구버전 재탕이라고는 하지만요. 누가 재탕하라고 했나? 그리고 가동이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이 커버를 열었다 닫았다 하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그냥 단순한 축인데도 금속 재질 커버가 무게감 있게 턱턱 움직이는 이 느낌이 중독성이 있습니다. 풀 메탈 재질의 바디, 패턴이 정교하게 조형되어 있고요. 추가로 합금이 사용된 건가? 가느다란 둥근 팔, 가동은 이 연결 부위에서 앞뒤로 살짝 팔 전체를 가동해 줄 수 있습니다. 팔을 옆으로 들어줄 수는 없지만요. 이 상박에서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이고, 네, 회전 가능하고 팔꿈치는 이 정도로 가동이 됩니다. 안쪽으로도 돌려줄 수 있겠죠. 끝에 손목도 회전 가동해 이 집게 부분을 벌려줄 수 있습니다. 여기 뭔가 집어서 이벤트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죠. 다리도 이 측면에서 살짝 전후 가동해 앞으로 들어주기, 무릎은 이중관절로 크게 굽혀줄 수 있고요. 허벅지 회전에 발목의 가동까지 나름은 가능합니다. 전체적으로 뭐 크게 가동해서 기대할 부분은 없지만요. 나름 이 가동 역시 좋게 표현하자면은 클래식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이라이트 변신 보겠습니다. 일단 정석으로는요, 팔을 일자로 하고 길이 조정, 손목을 약간 틀어주세요. 헤드 커버를 닫아주고 이 등의 커버를 밀어서 오픈을 해줍니다. 다음에 이 팔을 돌려서 안쪽으로 수납, 훅 눌러주고요. 반대쪽도 돌려서 안쪽으로 수납을 해줍니다. 다음에 이 다리는 허벅지를 이렇게 회전을 해주고요. 회전해준다. 무릎에서 옆으로 쭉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접어준다. 이때 주의하시면 좋은 게 이 무릎 관절이 이렇게 사선이 아니라 일자로 딱 평행을 이루듯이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면 길이가 딱 맞아서 발목을 일자로 이렇게 접어줄 수 있고요. 반대쪽도 접어주고 이 상태에서 위로 180도 돌려줍니다. 돌려준다. 그리고 커버 안쪽으로 다리를 돌려서 잘 수납, 돌려서 수납을 해줍니다. 이렇게 잘 접어뒀으면 커버를 닫고, 좀 걸리나? 잘 정리해서 닫고 다시 올려주면은 변신 완성입니다. 자, 그래서 이 변신 모습이 제가 보기에는 뭐 클래식 라이터 느낌이긴 한데 설정상은 스코프, 망원경이라는 설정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컴팩트한 무게감에 만졌을 때의 질감 등등을 보면요, 뭔가 분명히 가격대 이상의 가치가 느껴지는 무게감과 질감이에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윗부분에 살짝 들어서 이렇게 열어줄 수 있는데요. 이것도 뭔가 라이터 같은데 망원경보다는 완전히 접으면은 이런 모습으로 펴줄 수 있고, 여기서 LED gimmick이 또 가능합니다. 이 마그네틱 손 파츠를 써서 이쪽으로 가져다 대면은 네, 여기로 라이트가 들어오는 거죠. 밝기는 적당히 좋아요. 다만 설명에서는 이거를 뭐 flashlight로 써서 실용적이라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 아무튼 이렇게 빛이 들어오니까 뭔가 더 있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여기에 자석을 한 번 더 가져다 대면은 점멸 모드가 됩니다. 오호. 그리고 한 번 더 가져다 대면은 꺼진다. 네, 이런 기믹이 있고, 이 바디 자체가요, 워낙 무게감과 질감이 좋아서 또 이렇게 탁탁 만지는 느낌도 좋고 해서 이게 가까이 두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만져보고 싶은 그런 충동이 계속 듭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사실 로봇보다 이게 진짜 이 장난감의 제대로 된 모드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또 전작 골드라이탄보다 좀 더 컴팩트하고 각진 부분이 덜하다 보니까 더더더 손이 계속해서 찾게 되는 그런 맛이 있었습니다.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리게 되는 책상 위에 핸들링 toy로서의 기능이 정말 만족스러웠다. 그리고 또 로봇 변형 기능이 있다 보니까요, 숨겨진 무언가라는 이런 기대 심리도 있고, 또 변형 구조와 디자인상 골드라이탄보다 더 까질 염려를 덜해도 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물론 무리하게 하면 플라스틱이 약간 찍힐 수는 있겠어요. 다만 손으로 갖고 놀 때는 이 변형할 때 손 부분을 꺼내는 게 좀 번거로운, 특히 손이 좀 크신 분들은 더 번거로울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LED 라이터 기능은요, 이 헤드에서도 가능한데 여기로 마그네틱을 뭐 이렇게 작동이? 네, 이게 켜진 건데 여긴 좀 많이 어둡습니다. 내 조립이 잘못됐나? 그러니까 아까 플래시 부분에서 빛이 여기까지 닿게 되는데요, 여기는 좀 어두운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LED는 눈보다는 플래시 쪽이 좀 더 활용성이 있겠다. 네, 그래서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위키 위키! 전체적으로 주인공 전작 골드라이탄에 비하면요, 여러모로 간소화된 서브메카의 제품입니다. 사실 원작이 그렇다 보니까 절대적인 완성도 자체는 애초에 캐릭터 자체의 디테일이 달라서 골드라이탄에 비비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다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이 묘하게 그 만지작거리는 핸들링 toy로서의 만족도가 꽤 높았습니다. 어쩌면 애초부터 그렇게 유저 가까이에 두고 부담 없이 만지작거리기 좋은 장난감이라는 것을 컨셉으로 하는 제품일 수 있겠다 생각이 들기도 해요. 뭐 심플하고 단순하지만 원체 원작이 그렇다 보니까 완성도 자체는 딱히 흠잡을 곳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의의는요, 그렇게 절대적인 부분보다는 골드라이탄의 서브 메카로서 부분이 더 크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심플한 구조라고는 해도 어쨌든 2025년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된, 새롭게 만들어준 버전의 서브 메카라는 점이죠. 아마도 이 쇼호리쿠가 아니었다면 만나볼 수 없었던 제품일 겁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아도 마이너라서 구하기 어려웠던 이 서브 메카들을 또 앞으로의 풀 라인업까지도 나름 최신 버전으로 기대해볼 수 있겠다라는 것만으로도 팬들에게는 소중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평가에 반영하긴 좀 애매하겠죠? 제 최종 점수는 10점 만점에 7점입니다. 피규어 프로페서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